네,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임플란트 틀니가 무치악 환자분들에게 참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임플란트 틀니를 끼우신 후에 환자분들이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임플란트 틀니를 끼우시게 되면은 틀니를 사용하셨다가 임플란트 틀니를 끼우시면 기대가 크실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임플란트 치료하고 나면은 그 임플란트를 영구적으로 사용한다거나 또 절대로 망가지지 않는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 우리가 아무리 비싼 자동차를 사도 또 타시다 보면 고장도 날 수 있고 또 부품을 교체해야 할 수도 있고 또 뭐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해야 된다거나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보면서 실제 사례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이분 같은 경우에 위에 임플란트 틀니를 이렇게 끼우신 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몇 달이든 몇 년이든 쓰시다 보면은 이렇게 치아 자체가 깨지거나 마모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 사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또 이렇게 이가 부러지거나 아예 빠져버리는 경우도 실제로 심심치 않게 있습니다. 또 이렇게 부품 자체가 떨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렇게 입안에 들어가는 구조물도 임플란트 틀니를 유지해주는 이와 같은 구조물도 또 부러져 버리게 되면 임플란트 틀니의 유지력이 떨어진다거나 하셔서 좀 속상하신 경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고정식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임플란트 치아 자체가 아예 탈락되거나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제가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면 고정식 임플란트 하신 분들도 이렇게 임플란트 치아가 깨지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지 않으셔도 되고요. 또 임플란트 틀니 안에 아마 지금 보셔도 아시게 되겠지만 이렇게 임플란트 틀니 안에 임플란트 부위를 틀니를 유지를 해주는 이와 같은 부품은요, 쓰시다 보면 마모가 됩니다. 우리가 자동차 타이어 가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또 이와 같은 그 똑딱이 형태로 들어가 있을 때도 이와 같이 고무 부품을 또 교체를 해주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가 많은 분들 제가 이걸 어떻게 설명드릴까 하다가 두꺼비집의 그 사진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현관에 보시면 이렇게 두꺼비집을 많이 보시게 될 텐데 아마 여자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여름에 에어컨 세게 트시다 보면은요, 가정에 전기가 너무 많이 과부하가 걸리면 이렇게 퓨즈가 떨어지면서 집안에 아예 전기가 나가버리게 되죠. 그 이유가 뭐냐면 너무 과부하가 걸리게 걸리게 되면은 화재가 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꺼비집에 퓨즈를 만들어 놓습니다. 임플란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뼛속에 들어가 있는 임플란트 부분이 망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임플란트 치아라든가 부품이 깨지거나 마모가 돼서 힘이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차라리 낫습니다. 안 그러면은 뼛속에 들어가 있는 임플란트가 빠지게 되거든요. 어, 제가 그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그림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안 그래도 잇몸뼈가 약하신 분한테 간신히 임플란트를 심어놓게 되면은 지금 그림 보시면은 우리가 스티로폼에다가 이렇게 못을 박게 되면 좀 아무래도 불안합니다. 아무리 뼈 이식을 해도 잇몸뼈가 약한 분들은 이렇게 불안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 우리가 벽이 콘크리트라고 하면은 못을 박고 짐을, 아무리 무거운 짐을 걸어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데요. 모든 사람의 잇몸뼈가 콘크리트 같이 딱딱하지 않습니다. 특히 잇몸뼈, 뼈 이식을 하셔서 잇몸뼈가 약한 부위에 임플란트를 심으셨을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스티로폼 벽에다가 못을 박고 이렇게 옷걸이 해놨을 때 아무래도 사람들이 불안하기 때문에 무거운 짐을 걸지, 걸지를 않을 겁니다. 임플란트도 마찬가지거든요. 하지만 어, 그것을 조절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부드러운 음식을 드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셔도, 드려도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사탕을 꽉 깨물어서 드신다거나 아니면 이와 같은 깍두기를 어, 잘게 잘라서 드시는 것이 아니라 통째로 드신다거나, 또 게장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게장을 통째로 씹어서 드시거나, 또 어떤 분들은 임플란트 치료한 다음에 내가 오늘부터는 얼음을 씹어 드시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 이보다 약한 것이 임플란트이기 때문에요. 또 뭐 밤을 깨물어서 드신다거나 아니면 이와 같은 견과류를 드신다거나 하는 것들도 좀 조심해 주시는 게 좋고요. 또 엿이라든가 캐러멜 같은 끈적끈적한 것들도 임플란트 치아가 깨지거나 금이 가는데 위험합니다. 또 너무 질긴 떡 같은 것들, 또 특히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오징어, 쥐포 이런 음식들 드시게 되면은요, 본인 치아도 깨지거나 망가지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아는 특히, 어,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비싼 자동차를 사도요, 주기적으로, 어, 정비소에 가셔서 검진하시고 또 고치고 또 부품도 교체하고 엔진오일도 갈아줘야 하듯이 타이어도 갈아주고요. 임플란트도 영구적으로 쓰는 것이 아닙니다. 뼛속에 들어가 있는 임플란트, 차의 본체는 망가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부품은 계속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이것이 관리가 되지 않으면 조금 보시기 싫으셔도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와 같은 염증이 생긴다거나 또 음식물이 끼임으로 해서 관리가 소홀하시게 되면, 또 병원에 자주 안 와보시게 되면은 이와 같은 문제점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정상적으로 음식물들이 끼기 때문에 이와 같은 주의사항들을 꼭 좀 지켜주셔야만 임플란트가 망가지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